안녕하세요. 흑석박사입니다. 메이플자이 이제 입주가 한 달 정도 남았는데 공원 쪽 공사하고 있는데요. 21단지 재건축하고 합쳐가지고 도로 쪽 만들고 있어요. 신동공원 쪽 둘레길 나무를 많이 심고 조명 같은 거 올라오게 이렇게 전등을 심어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단지는 못 들어가게 아직 펜스가 쳐져 있고 둘레길이 있죠. 이 둘레길 따라 가지고 산책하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지금 이쪽은 아직 공사가 덜 되고 나무가 심어져 있는데 이 길 따라서 둘레길 생길 것 같습니다. 저번에 한번 찍었던 그 길이니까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단지는 못 들어가는데 옆에 길 따라서 보죠. 소나무 사이로 크게 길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도 계속 둘레길 만드는 건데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들어갈 수는 없고 단지는 아닌가 봐요. 공원을 확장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 이쪽에 다들 펜스를 쳐가지고 단지하고 분리되게 만들 것 같습니다. 한 달 후에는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되네요.